27. 가버나움에서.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9절입니다. 이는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가버나움은 게네사렛이라 불리던 거대한 평원의 가장자리에 있는 짙은 파란빛을 띤 갈릴리 호수 해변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다메섹에서 예루살렘으로 가거나 이집트에서 지중해 지역으로 가는 모든 여행객은 가버나움 성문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해변과 언덕을 따라 여기저기 마을들이 흩어져 있었고 농장과 어선에서 나온 상품들이 도시의 장터에서 거래되었습니다. 가버나움은 생명력 넘치는 활기찬 도시였습니다. 가버나움은 여러 나라에서 온 여행객들이 쉬기 위해 머무는 곳이었기에 주님은 그곳에서 많은 사람을 만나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가르침과 기적의 소문은 세상에 전해졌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벌이는 여러 논쟁에 관여하지 않으셨습니다. 조용하지만 진지한 음성으로 그분은 하나님에 관한 진리를 전했으며 구약의 이야기들과 교훈들이 어떻게 그런 진리를 담고 있는지 보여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이전에 알지 못했던 성경의 진리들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교훈은 매우 실제적이었습니다. 그분께서는 일상의 삶을 무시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어떻게 성공적인 삶을 가능하게 하는지 보여주셨습니다. 분노한 원수들에게 둘러싸일지라도 그분은 항상 평화로운 분위기 가운데 계셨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사랑의 빛이 비쳤고 그의 입술에서는 사랑의 음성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러한 점 때문에 사람들은 주님에게 더욱 매력을 느꼈습니다. 곤란 중에 있는 자들은 그를 만나면 즉시 가깝게 의지할 수 있는 친구로 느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얼굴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분은 진리가 그들에게 감명을 줄 때 말씀하실 수 있었습니다. 진리를 깨달은 사람의 눈이 빛을 발하는 것을 보면 예수님의 마음은 기쁨으로 충만하였지만 굳은 얼굴로 진리를 외면하는 사람을 볼 때면 그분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어느 날 가버나움 회당에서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께 뛰어들었습니다.
사람들은 귀신 들린 사람이 고함을 지르자 뒷걸음질 쳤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물러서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그를 사랑하셨으며 들리지는 않았지만 그의 기도를 듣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마귀에게 명하셨습니다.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마귀는 자신의 포로를 붙잡아 두기 위해 씨름하였고 그를 땅바닥에 내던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에 더는 그 사람을 해하지 못하고 떠나갔습니다. 광기 얼었던 눈에는 이제 감사의 눈물이 흐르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죄악의 생활에서 빠져나오고 싶었으나 너무 늦고 말았습니다. 사단이 그를 완전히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죄에 굴복하는 자들에게는 이 같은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짜릿한 재미와 쾌락을 찾다가는 중독과 절망과 정신질환을 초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교사들은 악한 영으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말씀으로 사단을 물리치셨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의도하지 않는 방향으로 말씀을 곡해하였습니다. 그들은 논쟁을 즐기는 대신 중요한 진리를 간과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을 잃고 악한 영들은 계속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오늘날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비평하고 자신들의 취향에 맞게 의미를 곡해하기 때문에 진실한 구도자들은 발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사람을 보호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 없이 많은 사람이 사단의 지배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아직 회당의 사람들이 북적일 동안 예수님은 베드로의 집에 쉬러 가셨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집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의 장모가 심각한 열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의 몸에서 질병을 떠나가게 하셨습니다. 가버나움에서 이전에는 전혀 목격할 수 없었던 광경이 그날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도시는 기쁨의 눈물, 감사의 찬양으로 넘쳤습니다. 정말 하늘이 땅으로 내려와 지구의 작은 부분을 어루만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예수님은 백성들에게 건강과 행복을 돌려주기 위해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심으로 큰 기쁨을 얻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적을 행하는 치료자로 유명한 사람이 되는 데는 관심이 없으셨습니다. 물론 그분은 사람들이 그들의 새로운 왕이 되어주기를 바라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지만 그분은 세상의 왕국과 육체적인 치료에서 영적인 사물을 바라보도록 그들의 관점을 바꾸기를 원하셨습니다.